안녕하세요. 주택백화점입니다. 어, 지난 일요일 날 에스토니아로 출발을 해서 어제 오전에 귀국을 했습니다. 어, 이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지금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유럽으로 갈 때 러시아 상공을 통과를 못합니다. 그래서 보통 예전에 유럽 갈 때보다는 평균 뭐 두 시간, 세 시간, 많게는 네 시간까지도 더 소요가 되더라고요. 어, 이게 사실은 열 시간, 아홉 시간, 열 시간 비행기 타는 거하고 열세 시간, 열네 시간 타는 거하고는 진짜 하늘과 땅 차이인 것 같습니다. 어, 왔다 갔다 하는데 정말 <laughs> 에너지 소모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어, 에스토니아 목조주택협회 초청으로 이번에 국내 언론사 두 곳하고 같이 방문을 했습니다. 뭐 언론사 분들 취재에 이 도움을 주더라 보니 뭐 저한테 필요한 영상 같은 건 거의 찍지를 못했어요. 통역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어, 오 일이라는 시간이 금방 갔습니다. 제가 요번에 그 에스토니아를 방문한 가장 중요한 이유는 사실 주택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도 이제 자체 공장이 있고 이미 국내에서 제작을 하고, 어, 저희 나름대로, 어, 솔루션들을 가지고 있어서 굳이 주택을, 어, 볼 필요는 없었지만은, 어, 거기에서 나름대로 이제 럭셔리 주택들을 보면서 아, 이렇게, 어, 유럽식으로는 이렇게 고급스럽게 주택을 시공하는구나라고, 어, 많이 보고 배우고 왔습니다. 근데 그것보다도 제일 중요한, 어, 목적은 이제 앞으로 뭐 아직까지는 시간은 좀 걸릴 겁니다. 그 씨엘티, Cross Laminated Timber라는, 어, 교차 집성목, 이 목조, 어, 주택시장, 목조 빌딩 시장에서는 아마 대세가 될 거라는 그런 확신이 있고, 실제로 가보니까, 어, 씨엘티를 활용해서 목조 빌딩들, 목조 건물들, 그리고 여러 가지 대형 건축물들을, 어, 굉장히 많이 시공을 하고 있고, 어, 미국은 사실은 더합니다. 지금 뭐 오늘 이 순간에도 뭐 천사백 개, 천오백 개 정도의 고층 건물들을 목조로만 시공을 하고 있는 게 냉엄한 현실입니다. 어, 물론 이제 그런 건물들은 방금 말씀드린 씨엘티, Cross Laminated Timber하고, 어, 글루램하고 이런 걸 갖다가 이제 복합적으로, 어, 활용을 해서 시공을 하고 있고, 어, 지금 뭐 유럽에서는 이미 이십칠 층, 이십팔 층짜리 건물들이 목조로만 지어졌습니다. 씨엘티로.
씨엘티라는 거에 대해서 뭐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어, 교차 집성목입니다. 나무는 한쪽 결쪽으로는 그 강도가 약하지만은 일반적으로는 강도가 굉장히 강한 구조용 목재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수평 수직으로 압축해서, 어, 가공을 하게 되면은 쇠나 콘크리트보다 평균 네 배에서 아홉 배 정도 강도가 더 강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뭐 지금 저희들이 철근 콘크리트로 공법으로 고층 건물을 짓는 이유가 결국에는 강도 문제, 어, 잘, 어, 견고하게 세울 수 있다는 그런 문제 때문에 철근 콘크리트로, 어, 건물을 시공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목재의 강도가, 씨엘티라는 목재의 강도가 쇠나 콘크리트보다도 더 강하다면은 목조로 고층 건물을 못 지을 이유가 전혀 없죠. 그런 이유 때문에 유럽에서는 이미, 어, 그리고 미국에서도 마찬가지고 목조로만 고층 건물들을 짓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걸 갖다 제 눈으로 확인을 했고, 어, 결국에는 그 탄소 중립 시대, 이산화탄소 배출 억제를 위해서 고층 건물들도 이제는, 어, 콘크리트에서 벗어나야 된다라는 인식들이 세계적으로 쫙 깔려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아직까지도 목조, 국내에서 목조 건물 지은 게 최고층이 몇 층인지 모르겠습니다. 기껏해야 뭐 사 층에서 오 층, 육 층 요 사이가 아닐까 싶은데, 뭐 얼핏 듣기로는 제가 팔 층까지도 들은 것 같은데 제가 확인을 아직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어, 유럽과 전 세계적인, 어, 추세고, 어, 씨엘티가 아직까지는 조금 고가이긴 합니다. 하지만 제가 판단하기로는, 어, 고층 건물들이나 아니면은 뭐 십 층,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고층 건물을 짓기에는, 어, 제도적인 장벽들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그보다 좀 낮은 뭐 사 층, 오 층, 한 십 층 미만 건물들은 사실은 못 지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어, 씨엘티가 비록 비싸지만은 제가 생각할 때는 철근 콘크리트보다 비싸진 않습니다. 어, 이번에 제가 제일 인상적인 방문이 거기에 있는 secondary school, 어, 중고등학교를 방문을 했는데 삼 층짜리였습니다. 삼 층짜리였고 순수하게 씨엘티로 시공이 된 그런 목조 빌딩이었죠. 저는 가서 깜짝 놀랐습니다. 어, 굉장히 아름답고 목재로만 지었기 때문에 건물에 딱 들어가는 순간 나무 냄새가 진동을 하더라고요. 어, 중간에 여러 그, 거기 학교장이랑 선생님들이랑 그리고 저, 저하고 같이 방문한 언론사분들이랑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런 곳에서 학생들이 공부를 하면은 굉장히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고 이게 학업적으로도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덴마크에서 나온 어, 통계 수치를 보니 그런 건물 속에서 공부를 하는 학생들이 정서적으로도 안정이 되고 학업 능력도 훨씬 더 뛰어나다는 게 어, 연구 결과가 나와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우리가 생각한 게 뭐 막연한 생각이 아니었고 실제로 어, 그렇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어, 철근 콘크리트 건물은 삼십 년간 사람들한테 해로운 기운을 뿜어내고 목조 건물들은 삼십 년간 사람한테 이로운 기운을 뿜어낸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어, 굳이 일산화탄소 배출이 많은 그런 철근 콘크리트 공법에서 세계가 다 벗어나려고 하는데 우리만 왜 고집을 해야 되는가? 그러면은 결국에는 대한민국도 변화하지 않겠는가? 어, 지금 정부에서도 탄소 중립을 외치고 있고 지난 정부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그게 어, 실질적으로 실행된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결국에는 어, 시간이 지나면은 어, 자연스럽게 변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저희 주택백화점은 이제 조만간에 씨엘티로도 주택을 시공을 해보려고 지금 계획을 잡고 있고, 내년에는 어, 씨엘티로 국내가 될지 해외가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어, 고층 건물 어, 시공에 어, 시도를 해볼 예정입니다. 어, 뭐 사실은 구조적으로 문제가 전혀 없고, 그리고 지금 여러 가지 씨엘티로 시공된 사례들이, 고층 건물이 시공된 사례들이 많기 때문에 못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못할 이유가 없고, 어, 에스토니아에서 이번에 가서 그 눈으로 확인을 했고, 아, 이 정도면은 정말 고급스럽고 정말 세련되고 그리고 사람한테 이로운 건물이 지어질 수 있겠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왔죠. 어, 뭐 국내의 다른 업체들에서도 아마 이런 준비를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 이번에 가서 목조주택 생산공장, 씨엘티 생산공장들을 다양하게 둘러보면서 앞으로 목조건축, 목조 건물에 어, 나아갈 방향이 어떤 방향인지 정확하게 어, 확인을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어, 모듈러 주택, 어, 모듈 생산업체도 어, 에스토니아 최대 업체부터 시작해서 일, 이, 삼 위 업체를 다 방문을 했거든요. 했는데 어, 모듈 공법 중에서도 어, 프레임이 스틸로 되어 있어서 어, 굉장히 고단열의 견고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업체도 방문을 했습니다. 어, 저희들이 기숙사 프로젝트가 하나 있는데 그걸 갖다가 한번 적용을 해볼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어, 건축주분들이 가지고 계신 예산하고 맞아 들어가느냐가 제일 중요하겠죠. 어, 병원을 갖다가 어, 병원용으로 만드는 모듈을 눈으로 확인을 하고 왔는데요. 뭐 중간에 복도가 있고 양쪽으로 한 오 평 정도 되는 병실이 두 개가 있는데, 그런 병실을 백 개, 그러니까 결국에는 오십 개 모듈이 되겠죠. 그걸 갖다가 어, 한 달 만에 생산해서 어, 일주일 만에 시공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병실 백 개짜리 금, 그 건물을 철근 콘크리트 공법으로 시공을 하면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까요? 예, 대충 아마 감 오실 겁니다. 일 년 이상 걸리겠죠. 어, 그리고 이제 환자들이잖아요. 환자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에게는 무엇보다도 건강한 건물이 중요한데, 그게 과연 철근 콘크리트 공법으로 지은 건물이 나을까요? 아니면은 목조로 지은 건물이 나을까요? 뭐 그거는 사실은 초등학생들도 쉽게 대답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변해야 됩니다. 변하지 않고 어, 늘 하던 대로 지금 하는 방법대로 해서는 우리나라 건축시장은 계속 후진성을 면치 못할 겁니다. 아마. 그래서 어, 앞으로는 건축물에 대한, 어, 건물에 대한 여러 가지 변화가 필요하고, 어, 목조주택이 뭐 이런 부분이 이런 부분이 어, 안 좋지 않냐라고 아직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서구 선진국들 다 목조로 주택 짓고 있습니다. 어, 짓고 있고, 물론 이제 철근 콘크리트 공법으로 시공하는 나라도 있겠죠. 하지만은 어, 에스토니아 같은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가 목조주택, 그리고 그 중에서 아파트 중에 십일 퍼센트가 목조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총 팔십일 퍼센트의 어, 거주자들이 목조로 된 건축물에서 살고 있다는 것. 그것만 봐도 앞으로 어떤 트렌드가 어, 될지 잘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숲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나라의 오십일 퍼센트가 숲이라고 하는데, 어, 그 숲, 산림이 그네들한테는 영혼이고 전설이고 유산이라고 얘기를 하더군요. 그 말이 저는 굉장히 깊게 다가왔습니다. 어, 친환경주택, 친환경주택에 대한 고집스러운 그런 마인드들, 어, 보고 배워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어, 거기에 있는 지금 뭐 조적으로 지은 주택이라든지 콘크리트로 지은 주택들은 전부 그 소련 연방 시대의 유물이더군요. 그 나머지로 지금 새롭게 짓고 있는 것들은 다 목조라고 생각을 하셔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어, 저희들이 이제 공장에서 자체 주택도 제공하지만은 이제 앞으로는 어, 목조 건물에 대한 포커스를 좀 맞춰서 어, 뭐 예를 들어서 사 층, 오 층 이런 건물들은 아마 쉽게 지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조를 씨엘티나 글루렘이나 이런 고강도 목재로 시공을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 사람한테 이로운 친환경 건물들을 시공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저희 주택백화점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얼마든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팔 일, 구 일 만에 영상을 찍었네요. 예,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되시고요. 어, 내일도 연휴라서 긴 연휴네요. 고맙습니다.